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
미지와
미지의 딸 졸리라고 합니다.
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파리에 살다 온 저희 가족에게 프랑스는 제이의 고향 같은 곳인데요. 영화를 통해 더 유명해진 프랑스 요리 라따뚜이를 소개합니다. 라따뚜이는 다양한 채소를 볶아서 만드는 프랑스 남부 전통 가정식입니다. 위대한 예술가는 어디서든 나올 수 있다는 영화 속 명대사처럼 영화에선 쥐가 요리를 했죠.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라따뚜이. 같이 만들어 볼까요?
Teaspoon, two teaspoon, three teaspoon. 가지가.